왜 그럴까?
아마도 좀 진지충이 되는
진지충이 돼야 사업을 하지.
진지충이 되고 뭔가 이게 분석하고 날카로워지는.
아직 너만은 절대 포기 못해. 사랑할 거야, 너만 좋아할 거야. 나도 이렇게 만나지다니 사랑에 빠져버렸어. 저희가 가는 곳은 구봉, 구봉도, 구봉도라는 곳이에요. 시작되는 날이 시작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항상 자리가 부족하다고 하는데 그것이 조금 걱정이에요. 갔을 때 자리가 없을까봐 좀 더 일찍 갔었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는데 일단은 가보고 한번 상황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 보세요. 바다가 쭉 있는데 차도 쭉 <laughs> 차가 많이 막히네요.
이걸 봐야지.
아, 레드 로드네요.
레드 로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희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살짝 보시면은 짜자자자 천장에 뭐가 있지요. 뭐를 달았어요. 뭐를 저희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짜자자자 이렇게. 다시 너 혼자 아냐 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 캔디.
해변 끝쪽으로 일로 쭉 가면 되나요?
예. 어닝이나 어닝 같은 건 안 하실 거죠.
오늘 할 건데.
오늘 같은 날 어닝 하시면 안 돼. 텐트만 치세요. 도킹만 하시면 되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사장님 말씀을 드릴게요. 도킹하시고 어닝하고 앞에 테이블 까면 자리 공간을 많이 차지한단 말이야. 그럼, 그럼 가격이 올라가요. 지금 상황이 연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뒤에 도킹만 하셔야 돼.
왜요? 아. 도킹, 아니 도킹 텐트는 없어요.
그러면 내가 나중에 텐트 지금 가서 볼 거예요.
공간이 필요하니까. 네, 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내려가세요.
네, 텐트, 텐트 안 쳐요. 됐어, 됐어. 거기 더 뒤로 쭉, 더 쭉, 쭉, 쭉. 더 스톱. 구매를 했답니다요. 노 협찬, 노 협찬.
네. 그리고 저희가 뭐 한 가지 더 했습니다. 떤떤떤떤 엄청난 배터리를 차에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에서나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가 있어요.
된다.
오! 돼요, 돼요. 불 들어왔어. 오, 된다.
된다. 어, 되네.
막 전자레인지도 되고요. 전기포트도 되고 그거 다 된대요. 엄청 좋죠. 엄청 이렇게 이렇게 전기를 외부에서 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짠, 이렇게 했습니다요. 여기는 이렇게 옆에 룸이 있어서 어, 약간 잡템들 놓고 여기서 밥도 해먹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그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저는 이 룸도 좋지만 이, 이 전기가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를 집에서 쓸 수, 여기 차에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주도 딱 있고 어. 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뭐해 혼자?
안전이지, 안전.
여기 주리가 있지. 그리고 살에.
봐봐. 그죠?
우동 한번 먹어봐요. 맛있다.
언제든 나와서 먹으면 맛있어. 그치? 이렇게 바다 앞에서 야외에서 먹는 거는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죠? 이게 있으니까 안정된 맛이 있어. 확실히 훨씬 안정됐어.
음.
왠지 하다가 금방 그만둘까봐 비싼 거들 안 사고 있었는데 하필 우리랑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아이템들을 좋은 거를 사려고.
차에 달려있으니까.
주변을 한번 돌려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어떻게 된 구분돼 있던 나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안가에 쭉 있고 저희는 거의 맨 끝에 자리를 잡았어요.
여기가 여기가 구봉도 솔밭 캠핑장, 솔밭 야영지.
구봉도 음. 에 하는 것 같아.
원래 저게 그래서 솔밭 솔밭이야 여기.
아, 어, 와, 캠핑카도 있고. 아.
네, 자리가 좋고 자리가 없어서 끝까지 들어왔는데 끝에도 좋은 것 같아.
와, 저건 뭐야? 우와, 장난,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저기 위에 이렇게 올려놨어. 아, 대박, 짱.
저건 우리나라 게 아닌데.
와, 멋있다. 여기가 이렇게 솔밭이 쫙 있어가지고 좋네.
서놓은 이유를 알겠다. 차는 여기까지만 들어오고 차 저기다 대면은 더 좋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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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를 여기다가 대고 선 기준으로 이쪽에 텐트를 치라고.
아, 음.
그래서 차라리 차를 바로 대려면 저쪽이 낫겠다.
그렇긴 한데, 근데 여기 나무 너무 좋다. 소나무 사람 없을 때면은 여기 그냥 텐트만 쳐도 좋겠다. 사람 없을 때, 다른 사람 없을 때. 지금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니요.
역시나 역시나 이런 데에 오면은 팁일 수도 있고 팁이 아닐 수도 있는데 자고 간다고 하면은 이만 원 받고 안 자고 간다 그러면 만 원, 만 오천 원 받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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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자고 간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laughs> 아니, 그 솔직해져야지. 그렇게, 그렇게, 그런 거를 가르쳐주면 어떡해.
아니 왜 이걸 왜 왜 왜 알려주냐 하면
화장실이 있긴 있는데.
어떤 하나 화장실의 기능을 생각하시지 마시고 구덩이 정도라고.
마음은 조금 여유롭게
냄새, 벌레, 파리 뭐 그냥
여기다가 물통으로 이렇게 물탱크 막아놨어요. 끈으로 쭉 막아놓고 함부로 못 들어와요. 돈은 내고 들어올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안 자면은 금액이 더 싸요? 안 자면.
일 인당 삼천오백 원씩.
아, 그냥 나가면은?
아니, 저거 텐트 치면 만 이천 원, 돈 팔천 원 더 내는 거예요, 두 분이 오시면. 자고 하시면은.
음, 앉아. 잠깐만 들어가는 거는 삼천 얼마?
삼천오백 원씩 쉽게 말하면 돈 팔천 원 더 내시면 두 분이 오셔서 주무시고 하시면은.
어, 어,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매점이라기보다 옆에 원래 펜션이 있는데
여기가 펜션 같은 게 있어요. 쭉 있고, 여기서, 어, 장작개비 같은 것도 하는 모양이네.
오히려 오히려 돈을 벌려고 이렇게 숙박
어? 이게 매점이 있어요. 근처에. 장작개비 같은 것도 있네요.
이거 이만 원인데
장작 얼마인지 물어봐야 되겠다. 장작은 얼마예요? 아, 만 이천 원. 이렇게 음료수랑 다 있는 과자랑 있네.
저도 이따가 와요. 몇 시까지 하나요 혹시?
어, 이따 아홉 시 돼. 근데 여긴 그래도 사람이 너무 많긴 하지만 지금 현재 사람 없을 때 오면 좋을 것 같아. 뭐든 그렇겠지?
여긴 딱 두 가지만 하면 완벽할 것 같아요. 금에
자기 것도 아니면서 항상 이렇게 남의 사업에 <laughs> 관여한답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내 사업이나 잘하면 되는데.
<laughs> 너, 너나 잘하세요.
네.
우와, 장난 아닌데요?
자, 이제 볼게. 사면이
예.
사면이 완벽하게 익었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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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아,
이게 뭐예요? 아니, 이 귀한 고기님을. 아, 대형사고다, 대형사고.
뜯어요.
아, 같이 먹어야죠.
뜯으세요.
어. 어.
잘 익었다.
장난 아니야? 아,
맥주를 안 먹으려 그랬는데 아, 사와야겠다.
맥주를 부를 맛이죠?
음.
저는 음,
짭짤한 게 맛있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이 등갈비는 역시 최고, 최애 음식인 거 확실합니다. 너무 지금 맥주가 땡기는 맛이네요. 맥주가, 맥주가 너무너무, 음, 맥주는 땡기는데 저는 땅똥맘이기 때문에 지금 맥주를 먹을 순 없어요.
진짜 맛있어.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지금 두 덩 다 먹고
네 덩이째.
네 덩이째인데요.
한 덩이가 이게 한 삼 인분 정도?
분명히, 분명히 많았는데? 어느 집에 다 들어간 거지? 뭐 테이블 세팅 이런 거 뭐 없어요. 뭐 다들 좀 다들 다른 분들은 좀 예쁘게 이렇게 세팅해서 드시는데 저희는 그냥 여기서 구, 굽는 즉시 그 자리에서 <laughs> 거지같이 뜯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로 그거. 어제 같은
라면이랑 김치랑 싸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저기 위에다가 하니까는 안 끓어가지고 너무 작잖아요.
건더기 수프를 먼저 넣.
<laughs> 너무 지금 백팔십인데요? <laughs> 발레리노, 발, 발레리노 같아요.
원래 이 정도야. 원래 이 정도야.
<laughs> 징그러워. 어, 좀 가려야겠어요. 너무 쪽발람이에요. 너무 심해. 이거는 내일 먹을 아이. 착착착착착착착. 어, 이야, 맛있겠다. 받침대가 없어서 나무 받침대요. 김치랑 라면의 조화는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그냥 장난 아니야. 그냥. 그냥 아, 너무 맛있다. 음. 누워서, 자, 이제 누워서 과자를 먹으면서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나의 과자, 남편의 과자는 꽈배기, 땅콩 강정, <laughs> 딩나 스타일. 보면은 저기 바람개비가 있어요. 조금 귀여워요. 그리고 저기 동동 떠있는 갈매기들도 좀 귀여워요. 물이 들어오고 있다. 쫙 들어오고 있네. 아, 좋네. 어. 저 어두워지니까 지금 몇 시야? 일곱 시 삼십이 분. 밤이 되니까 좀 춥네요. 그래서 오늘 다 했어요. 안 뜨면 뭐 따뜻해요. 우리가 선택한 영화는 코드 팔. 코드 팔. 자, 재미지게 봐보겠습니다.
갑자기 저희가 일어나서 밥을 먹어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등갈비 김치찜을 해준다고 합니다. 매콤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싹 넣어주려고 합니다. 싹. 찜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넣는군요.
아니죠, 찜이기 때문에 물을 별로 안 넣어야지.
안 넣어야 되는 건가요? 아. 그리고 집게를 찝나요? 우와. 집게를 이렇게 찝어놓는 게 완전 good idea인 것 같아. 이게 안, 없, 어, 이게 없으면은 막 들썩들썩해요.
약간 찜기처럼 할 수 있어.
위에 뭐 돌을 얹어놔도 되겠지만 그래도 이걸 확실히 딱 찝어주니까 좋은 것 같아. 어, 갑자기 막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되게 평안했는데 우리 방송 되고 있나요? 아, 얘도 바람이 조금 불긴 부네. 저, 저것도 좀.
아, 저건 다 됐어. 이제 먹으면 돼.
아, 영화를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있나요? 두근두근 거리는데? 오! 어, 대박 대박. 이거 어떻게 완전 거의 찜기야. 우와.
아까는 이제 좀 고소하게 먹었다면 지금 양념이 된 이제 고기인 거지.
우와. 어. 아. 그냥 김치를 넣나요?
음.
어때요?
그냥 김치만 넣고 물만 넣었는데도 음, 맛있어.
어, 맛있어요? 음, 신기하다.
아무것도 안 했어. 아, 고추만 넣었다. 이 고기에서 나오는 또 음, 고기 육즙이랑 엄청 맛있다.
음, 청양고추. 아, 그치. 그런 향이 또 무시할 수 없지. 아, 우리가 이렇게 의사생활을 일 화를 시작합니다. 아껴두고 있었던 건데 일 화 시작하고 이렇게 먹으면서 밥을 안 가져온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
좀 즐거운 야식을 시작합니다. Good morning. 일어났어요. 남편은 벌써 일어났네. 어. 어. 하나도 안 춥게 잘 잤어요. 일단 이게 집에 있었던 구스 오 리터 구스 이불인데 이게 진짜 따뜻하고 침낭 안에 핫팩 두 개 넣고 지퍼 찌 잠그고 자면 정말 절대 안 추워요. 위에 이거 딱 덮으면 진짜 안 춥다. 아, 아, 개운한 느낌. 시원해. 좋아, 좋아. 여기 들어왔네. 차박하면 이게 제일 좋아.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문 열었을 때 눈앞에 펼쳐지는 거야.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상쾌한 바람이 샥 들어오면은 너무 좋아요, 너무. 응? 응. 어, 남편 아직도 부지런하게 뭘 하는지. 이제, 아, 아이고, 메맥이들. 아, 아, 방전됐나봐.
음, 방전됐네. 아.
어떡해.
어떻게 하지?
아, 이거를
센터 불러야 되나?
꺼봐. 저거 혹시 옆에 스위치 있잖아. 그거 오른쪽에 한번.
응. 어휴, 똑같이. 응. 조금 기다려볼까? 이렇게 꺼놓고. 안 돼, 트렁크도.
지금 갑자기 그러는 거지.
아, 방금까지 트렁크 문 잘 열었다. 우리 배터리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거 일단 우선 빨리 정리를 하고 가야겠습니다. 촬영했을 것 아, 도와준대요. 미는 거 좀 도와줘야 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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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다. 아, 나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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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밀어서 도와주면 나올 수 있어요. 이거 밀어주면은. 나왔어, 나왔어. 그렇지. 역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해. 어, 아, 했다, 했다, 했다. 아, 박수. 박수, 박수. 다행이다. 우리는 잘 갈 수 있을까? 잘 갈 것인가? 모래밭 모드! 오! 오, 잘 가는데. 오! 오, 잘 간다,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응.
에스유브이 차량 아니고서는 좀 어렵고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중에서도 좀 바퀴가 커야 돼.
응. 아, 에스유브이도 다 빠졌잖아. 두꺼운 바퀴. 아, 가, 크고 두꺼운구나.
안 그러면은
어, 근데 우리가, 우리가 있을 동안 거의 열 대 넘게 계속 빠졌지.
계속 빠졌다가 못하고 포기하고 돌아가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도 많고 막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올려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평가를 하시려면은 좀 뭐 같이 오면은 좀 밀어줄 사람 아니면 도움을 요청하면 도움을 줘요, 대부분. 그래서 아, 좀, 좀 도와주세요 이러면은 밀어주니까 거기 위로 좀 올라갈 수도 있고. 즐거운 여행을 마치고 갑니다. 일단은 아침에 이게 배터리가 어, 그렇게 돼가지고 굉장히 좀 놀랐어요. 저 배터리로 인해서 뭔가 영향이 가지 않았을까 살짝 그런, 그런 예상도 해봐요. 왜냐면은 아예 그런 적이 없다가 요번에 저거 장착하고 나서 그렇게 된 거니까. 그래서 여튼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여, 결론적으로 지금 이 우리의 배터리는 상태가 매우 안 좋아져서 그 전에는 저거를 달기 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 결론적으로 갈아야 돼요. 저 배터리 차량에 있는 거를 갈아야 돼서 보시면 우선 쭉 오게 되실 거고, 오다 보면 저기 레드스카이라는 펜션이 레드스카이라는 펜션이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옆으로 아, 여기서 휙 돌아서 강하게 돌려서 여기 이쪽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면
아래길로. 좌측에 보여요. 좌측.
아, 솔밭 보이시죠? 가는 길은 쭉 해서 강하게 쭉 돌아서 저기로 바로 직진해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좀 돌아 들어가야 돼요.
돌아가요.
이쪽으로 끝에서 돌아요.
계속
돌아주시고 쭉 쭉. 아, 집에 와서 이렇게 끓였습니다. <laughs> 비주얼은 정말 장난 아니네요. <gasps> 와, 밖에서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지만 그래도 또
집에서 먹을 수밖에 없어.
어, 네.
맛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안녕.